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차량입니다. 씨브이엑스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해온 아주 따끈따끈한, 어, 상품화가 완료되어 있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십육 년형 팔만 킬로미터대, 어, 뒤쪽에 단순 교환은 있고요. 어, 누유는 없습니다. 지금 인터넷 광고 금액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인데 유튜브를 통해서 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 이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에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저렴하게 할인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중고차 김성광이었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아, 씨브이엑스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해온 아주 따끈따끈한 상품화가 완료되어 있는, 아, 특히 A급 차량, 아, 스타렉스 보고 계십니다. 자, 쥐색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는 새 거예요. 앞쪽 타이어 새 거, 어, 들어가 있고요. 자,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어, 그랜드스타렉스, 어, 열두 명까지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이 인승 차량이고요. 예, 뒤쪽, 어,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휠은 깨끗하죠. 자, 십이 인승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렴하게, 어, 중고차 할인 판매 해드리는, 어, 전문 채널입니다. 자, 밑에 쪽에 뭐 부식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십육 년형, 예, 그랜드스타렉스. 예, 교회나 이런 단체 기관에서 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씨브이엑스. 예, 저희는 좋은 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본인도 차가 필요하시면 연락을, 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주변 지인분들에게, 어, 좀 이렇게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소개 좀 해주시고 그러면, 어, 좋은 차 저희가 판매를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예, 인터넷 광고에서 저렴하게 싸게 판매해드리는 차들 잘못 사시면은 이렇게 좀 고생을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검증된 업체에서 중고차를 사시면 편안하게 부담 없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또 멀리서 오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제주도까지 탁송으로 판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이 인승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디젤 엔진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열두 명이 타실 수 있는, 아, 승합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실내 모습, 그 다음에, 어, 뒷자리 이 열, 삼 열, 사 열까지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거의 뭐 트렁크 공간이 안 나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아, 이렇게 밀어 제끼시면 한 요 정도 공간은 나옵니다. 네, 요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네, 조수석 쪽, 어, 뒤쪽으로 왔고요. 자, 실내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조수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스타렉스 뒷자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계단이 하나 있죠. 깨끗합니다. 자, 이쪽에 손잡이를 잡고 계단 발판을 밟고 싹 올라오면, 아, 이렇게 되고요. 예, 무릎 공간 아주 어마어마하죠. 주먹 세 개, 세 개는 들어가는 아주 큰 널찍한 공간이고요. 자, 요 가운데도 사실은 여기 요거를, 어, 제껴서 세 사람씩 타실 수가 있어요. 맨 끝에 사 열 세 명, 그 다음에 요쪽에도 세 명, 그 다음에 요쪽에도 세 명, 예, 요걸 다 제껴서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에도 세 명, 그래서 열두 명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에 보시면은 요런, 요런, 어, 쪽창문도 이렇게 여실 수가 있는데 썬팅도 조금 진하게, 어, 잘 되어 있고 아주 관리 상태가 좋고, 이쪽에 이런 음료수나 수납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어, 센터 페시아 쪽, 네, 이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타렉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네, 엄청나게 크죠? 자, 썬팅 잘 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스위치 버튼류들 다 깨끗하고요. 자, 주유 버튼, 자, 수납 공간 일 단계, 수납 공간 이 단계 자, 되어 있고, 자, 이쪽에 이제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시트인데 여긴 살짝 살짝 벌어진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살짝, 어, 사용감 정도 조금 보인다. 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자, 이런 버튼들, 자, 밑에 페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자, 주행거리는 어, 팔만 육천사백구십삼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자, 스티어링 휠, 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아, 위쪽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자, 후방 카메라까지, 네, 들어가 있고요. 자, 중립 드라이브. 자, 핸들은 굉장히 무겁습니다. 예, 차체가 무겁고 하기 때문에 핸들이 굉장히 무겁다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오디오 들어가 있고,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변속기, 그 다음에 이쪽에 aux 유에스비, 그 다음에 재떨이, 자, 그 다음에 컵홀더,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십이 볼트, 그 다음에 이쪽에 사이드 브레이크, 그 다음에 자, 팔걸이 있고, 자, 요거를 여기는 이제 평상시에 사람이 많이 안 타면 이렇게 뭐 음료수도 놓고 이런 것들을 놓을 수가 있는데, 또 사람이 많이, 어, 타야 된다 그러면 요거를 제껴내시면 앞쪽에 두 사람이 타실 수가 있어요. 운전자까지 세 사람이, 어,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자, 그 다음에, 어, 대시보드 쪽, 아, 지금 깨끗하고요. 아, 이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앞유리, 앞유리도 아주 깨끗합니다. 앞유리 깨끗하고, 자, 필러 쪽, A 필러 쪽, B 필러 쪽, C 필러 쪽 다 깨끗하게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 굉장히 깨끗하죠. 보통 이런 승합차들이, 어, 실내 타보면은 굉장히 지저분하고 그런 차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아주 깨끗하게 시트라든지 뭐 실내 내장재라든지 천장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아, 썬팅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앞유리 이런 것도 막 기스나고 이런 차들이 많은데 이건 아주 퍼펙트합니다.
예. 교회나 이런 단체에서, 어, 이런 승합 차량, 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오십만 원, 인터넷 광고가에서 오십만 원 할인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 또 여기에서 별도로 수수료를 받지 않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아, 구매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타렉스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영상 촬영 마치고 차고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 지난주 내내 계속, 어, 비가 많이 오고 뭐 천둥 번개까지 치고, 어, 좀 그랬는데 오늘은 그나마 날씨가 조금, 어, 좀 맑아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도 또 여기저기에서, 어, 많은 손님분들이 오셔서, 어, 또 차 출고해드리고 이제 짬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저는 혼자서 촬영을 하고 혼자 편집하고, 예, 남 도움 받지 않고 혼자서 모든 걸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퀄리티라든지, 아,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 그, 그 점은 조금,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이제 조금 나중에, 어, 좀 누가 도와주실 분이 계시고 또 직원들이 있고 그러면은 조금 더 퀄리티 좋게 해서 영상을 재미있게 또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재미도 재미겠지만 사실 중고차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금액도 물론 중요합니다. 예, 금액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차량 상태예요. 차량 상태가 좋아야 됩니다. 아무리 싸다고 갔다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수리 비용으로, 어, 지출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차량 상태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이 이제 금액이에요. 금액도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중고차라는 거는 시세가 어느 정도 형, 형성이 되어 있어요. 어, 몇 년식에 몇 킬로에 어떤 등급이면 어느 정도 금액, 그게 어느 정도 나와 있거든요. 근데 터무니없이 예를 들어, 어, 시세가 지금 이 차가 지금 제가 천이백오십인데 천이백만 원을 판매를 하잖아요. 그 정도 시세다 그러면 괜찮은데 갑자기 이, 이거랑 동급 차량을 뭐 오백만 원에 판다, 육백만 원에 판다 그러면 그거는 절대 거들떠도 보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싼 값에 현혹이 되시면은 굉장히 나중에 고생을 하시기 때문에 적정한 시세대로, 시세에 맞는 그런 차를 구매하시려고 하셔야 되고요. 그 너무 싼 차, 너무 싼 차, 너무 싼 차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차량 상태가 마음에 안 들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중고차라는 거는 싸면 싼 만큼 다 이유가 있어요. 예. 그래서 시, 내가 조금 더, 음? 괜찮은, 어, 차량 상태의 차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시세보다 조금 더 금액을 더 주, 어, 주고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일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죠. 금액도 싸고, 어, 성능도 좋고 이런 차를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사실 그런 차는 거의, 어, 찾기 힘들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스타렉스 차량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어, 같은 승합차, 어, 카니발, 카니발이라든지 뭐 코란도 투리스모라든지, 아, 요런 차들 저희 칠 인승, 구 인승, 십이 인승, 그 다음에 이제 승합으로 삼 밴, 오 밴 요런 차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 오토매틱인데 뭐 수동 차량도 있고, 뭐 일 톤 화물, 어, 일 점 이 톤 화물, 어, 어, 이런 뭐 화물차도 저희가 취급을 많이 하고 있고요. 뭐 경차 라인, 그리고, 어, 에스유브이, 그 다음에 세단, 수입차, 예, 원하시는 차 저희가 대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산점에, 어, 단지에 한 칠천 대 정도 지금 단지에 있고요. 그 다음에 수원점, 어, 단지에 삼만 대가 넘는 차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미리 전화 연락 주시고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어, 시운전까지 저희가 해드리고, 어, 좋은 차 구매하실 수 있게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중고차 김성광이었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